제가 쇼츠로 알려드렸던 비싼 지팡이 어떤 거냐? 태어나지 않은 리치에서요. 이 속성, 속성 부여를 보시면은 이렇게 이 지팡이에만 붙을 수 있는 훼손 옵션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그의 흩어버리는 대재난, 요게 지금 현재 핫하죠. 그래서 요거가 붙어있는 지팡이, 그러니까 첫 번째에서는 이 대재난이 붙어야 돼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이 대재난을 붙이고요. 그 다음번 두 번째, 세 번째는 일반 훼손 옵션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속성 부여 가셔가지고 여기서 지팡이를, 아이고, 지팡이를 누르시면은 여기 훼손 옵션이 보이죠? 여기서 접두에서는, 아이, 접두에서는 여기 생명력 최대치 백당 주문 피해를 붙이셔야 되고요. 전미에서는 여기 주문 스킬이 투사체 두 개를 추가 발사한다. 요걸 붙이셔야 돼요. 그래서 아까 스킬이 접두 판정이거든요. 접두 두 개의 전미 하나인 베이스, 즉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요 이렇게 접두 두 개의 전미 하나인 베이스를 저희가 선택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접두에 스킬 하나, 그리고 생명력 백당 주문 피해, 그리고 주문 스킬을 사용했을 때 투사체 추가 발사, 요거를 이렇게 붙이기 위해서 요렇게 접두 두 개의 전미 하나인 애를 이제 살려두고 접두 하나의 전미 두 개인 애들은 합성을, 재련으로 합성을 해버리셔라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얘를 만약에 내가 까가지고 로또를 노리겠다 하시면은 심연의 메아리가 세 개가 필요해요. 세 번 깔 거니까요. 자, 여기서 이렇게 켜놓고 딱 누르면 대재난이 안 떴죠. 처음엔 무조건 스킬이 떠야 됩니다. 대재난 떴죠. 그럼 확인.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하나 소진 됐죠. 두 번째 거 소진이 이렇게 되면서 보시면은 안 떴죠. 이렇게 했을 때 안 떴죠. 이러면 이제 얘는 망가진 애예요. 끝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안 깐 거가 안 깐 거를 그냥 파는 방법이 있고, 내가 로또를 노리겠다 하시면은 요거 네 개도 더 해보겠습니다. 자, 얘도 또 해볼게요. 까불이, 대재난, 여기서 자, 주문 스킬 투사체 발사. 자, 지금 여, 여기서 이제 생명력만 나오면 돼요. 생명력을 소모하는 주문 피해 아니에요. 마나당 아니에요. <laughs> 생명력당이에요. 자, 이건 얘도 망한 애예요. 두 개 망했죠? 다시 대재난, 다시 투사체, 다시 마나당 아니라 그랬어요. 생명력당이 없죠. 이 생명력당이 가장 비싸요. 네, 그래서 얘도 이제 유효긴 한데 얘는 비싸지 않아요. 그래서 얘도 망했다. 자, 제 메아리가 없죠? 메아리 좀 갖고 올게요. 자, 다시 갈게요. 자, 이렇게 눌러서 끔찍한 전투, 끔찍한 전투. 이러면 얘는 바로 망한 거예요. 망한 거고, 자, 까불이, 부정한 등장. 그럼 얘도 또 망한 겁니다. 이렇게 다섯 개를 했는데 다 망했죠. 이러면 집으로 갑니다.
My spirit ebbs, but does not.
그래서 재련 작업대에 가서 망한 애들을 넣고요. 재련을 눌러요. 그럼 새 걸로 돌려줘요. 그럼 얘를 또 가봅니다. 재활용을 했어요. 재활용을 했으니까 다시 가요. 그래서 자, 넣기 전에 Alt를 눌러봐야 돼요. 자, 이러면 조지는 거예요. 이러면 큰일 날 뻔한 겁니다. 얘는 어차피 조진 애예요. 그러면은 쟤는 까볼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 조진 아이들이 이렇게 있죠. 어, 얘는 십팔 레벨이어서 십팔 레벨은 웬만하면 까지 마세요. 그래서 이렇게 망한 애들을 데리고 얘네도 다 합성을 할게요. 십구 레벨 세 개를 합성을 했을 때 이십 레벨이 나올 때도 있어요. 물론 안 나올, 십구 레벨만 합성한다는 게 십팔 레벨을 넣어버렸네. 자, 하나 생존했죠? 십팔 레벨, 그러니까 십팔 레벨끼리 넣으면은 십팔 레벨이 나올 확률이 있어서 웬만해서는 전 십팔 레벨은 그냥 갖다 버립니다.
A useful trade, of course.
자, 이렇게 해서 얘까지 도전을 해보고 끔찍한 전투, 부정한 등장, 망한 거예요. 이렇게 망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망한 애들은 합성을 해서 또 사용을 하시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사실 저는 미확인 파는 걸 좀 더 선호를 해요. 이게 내가 이걸로 내 템을 맞추겠다 하면 까는 게 맞는데, 그게 아니고 이걸로 돈 벌겠다 하면은 그냥 미확인을 파세요.
The dark stretches on.
저렴하긴 하지만 그래도 차라리 그게 나아요. 근데 내가 큰 거 한 방을 노리겠다? 그럼 뭐 어쩔 수 없죠. 갖다 팔아야죠. 요렇게가 있고요. 자, 반지 같은 경우에 반지까지만 볼게요. 반지는 쿨레막 이렇게 해서 여기서 검색을 하시면은 속성이 나옵니다. 저희가 아까 보스에서 세 번의 선택을 했었죠. 아마나무를 선택을 했었고, 후루가를 선택을 했었고, 울라만을 선택을 했었어요. 선택을 하면은 그 중에 옵션에 하나가 나와요. 근데 현재 저희가 하고 있는 빌드는 힘당 정신력이 얘는 무조건 들어가게 만들고 싶죠, 저희가. 그래서 아마나무를 얘 때문에 하나를 넣는 거예요. 자, 그럼 울라만 두 개를 왜 넣냐? 자, 울라만에는 치명타 피해 보너스라는 애가 있고, 그리고 최대 생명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두 개를 넣으려고 이렇게 넣은 겁니다. 근데 만약에 어 나는 최상의 옵션보다는 좀 확률 좋게 팔릴 만한 애들을 좀 원한다 라고 하시면은 얘가 제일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럼 아마나무 세 번 하셔도 돼요. 그럼 얘가 뜨고 여기서 뭐 화염 개인이 뜨고 뭐 힘 퍼센트 뜨고 혹은 정신력 뜨고 아니면 뭐 이동속도 페널티나 디버프 페널티 이런 애들이 뜰 수 있죠. 그렇게 해도 되는데 저는 이제 뭐 이런 것도 좋고, 근데 아마나무를 저는 하나만 하려고 하는 이유가 얘가 떴어요, 만약에. 근데 얘가 같이 뜨면은 그러면 무조건 무효예요. 얘는 무조건 꽝이네요. 그래서 아마나무에 두 번을 하면은 얘가 뜰 확률도 있지만 얘가 뜰 확률도 높아지기 때문에 저는 아마나무는 한 번으로 해서 얘 하나만 가져가겠다 라고 저는 생각해서 아마나무는 한 번만 한 거고요. 울라만에서 두 개를 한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효가 꽤 많아요. 번개 피해도 있고요. 저희가 주력이 번개죠. 번개도 있고 치명타 피해도 있고요. 그리고 어딨어? 뭐 민첩 퍼센트 이거는 뭐 유효하게 보기엔 좀 그렇고, 지형에다 연쇄 요것도 괜찮고요. 감전 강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포위당했을 때 재생 속도도 무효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많이 있어서 아니면 아마나무 하나에 쿠루, 울라만 하나에 쿠르갈을 넣으셔도 돼요. 쿠르갈에도 생각보다 좋은 게 많아요. 메타 에너지라든지 아니면 여기 어딨어? 정신력당 시전 속도라든지 포위당했, 이거 뭐야 어딨어? 요 플레이어도 시전 속도가 올라가는 플레이어 및 접근에 있는 동료들 둘 다거든요. 그래서 플레이어도 되는 시전 속도라든지 발동, 저희가 발동형 주문 네 개를 쓰죠. 그래서 요것도 좋고요. 그래서 이제 쿠르갈도 괜찮은데 저는 아마나무 두 개 하는 거는 조금 약간 비추천합니다. 그래서 반지에서는 예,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정신력 붙어있고 혹은 생명력 붙어있고 요 두 개가 둘 중에 하나는 거의 무조건 들어간 상태에서 나머지 딜 관련 높은 것들이 가격이 좀 나올 수 있다 라고 알려드리겠어요. 드리겠습니다. <laughs> 드리겠어. <laughs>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돌면은 벨트도 잘 나올 거예요. 벨트가 나올 겁니다. 벨트에서 비싼 거는 장갑과 장화가 비싸고, 아, 장갑과 장화, 투구 이렇게 세 가지가 비싸요. 갑옷이랑 방패는 거의 가격이 없는 편이고, 그리고 얘네는 이제 백 퍼센트일 때 백 퍼센트 가깝게 만든 다음에 징조를 했을 때 백십삼 퍼센트까지 되면은 백이십이 퍼센트나 백십삼 퍼센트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얘를 징조로,
Speak.
Hail.
징조 안 해도 돼요. 망하면은 끝이라서 그냥, 아니, 그냥 한번 눌러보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징조 없이 하셔도 됩니다.
I'll post it right away.
아니, 사면 꼭 살 파지. 이렇게 해서 얘를, 어차피 얘는 그게 없어요. 그래서 이 보유 슬롯만 두 개면 돼요. 하나면 안 팔리거든요. 두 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뿅 눌렀을 때 이렇게 뜨면은 조진 거예요.
Abide by this.
<laughs> 어, 얘가 무조건 백 퍼센트 이상, 백십삼 퍼센트부터 이제 가격이 더 비싸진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얘는 망한 거.
Have you found more?
이렇게 해서 벨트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알려드리면은 요 테크로드가 최소 칠 디비죠. 그래서 얘가 좀 비싸요.
Water without motion is but death in disguise.
근데 우리가 예를 들면은 제가 하나를 그냥 사서 보여드릴게요. 지, 어, 죽지 않는, 어?
Good news.
죽음? 아니 뭐야? 죽지 않는 아닌, 죽지 않는 맞는데?
음, 죽지 않는 무궁한 주얼. 요거를 제가 하나 그냥 사볼게요. 먹었다라고 생각하고, 타락돼 있는 거는 절대 사지 말고요. 자, 왜 이렇게 비싸졌냐 얘는? <laughs> 왜 이렇게 비싸졌지? 일단 하나 사볼게요. 자, 이렇게 제일 싼 거, 제일 싼 거 쿨레막이죠 지금. 요거 하나 사볼게요.
It's done.
자, 이, 이걸 내가 먹었어. 이걸 딱 먹었어요. 만약에 먹었는데 쿨레막, 막 울라만 이런 애들이에요. 그러면 한 이 딥에서 삼 딥 정도 해요. 네, 이 딥에서 삼 딥 정도 하는데 여기서 제가 얘를 뿅 눌렀는데 어, 아마나무 됐어요. 그럼 얘는 한 사 딥 정도 해요. 그죠? 근데 나는 욕심을 좀 부리고 싶어. 그래서 딱 눌렀어요. 또 아마나무네. 이제부터 망한 거예요. 후루갈? 아마나무? 쿨레막? 후루갈? 아이, 주, 테크로드. <laughs> 아이! 자, 테크로드. <laughs> 이게 확률이에요. 테크로드가 뜰 확률이. 그래서 테크로드가 이렇게 떴어요. 떴으면은 이제 얘는 칠 딥이다 최소. 그래서 적당히 파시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욕심을 좀 부려보겠다. 나는 운이 좋은 편이라 한두 번 했을 때 테크로드가 될 수 있다 라고 하시면은 한두 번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주얼은 먹으면 그냥 팔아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파밍이 생각보다 순조로워요. 생각보다 돈이 꾸준히 벌립니다.
The waters flow forth.
그래서 이렇게 쿨레막에서는 이제 구하시면 되고요. 아, 마지막으로 이거 베이스. 여기 쿨레막에서 나온 애들은 다 팔십사 제예요. 그래서 이렇게 스킬 레벨 꼭 확인하세요. 이십 렙짜리 애들은 잘 팔립니다. 음, 이십 렙짜리 애들은 잘 팔려요. 특히 막 이런 마법봉이 이십 렙짜리 있잖아요. 이런 건 또 제작 잘하면 또 잘 팔리니까 비싸요. 그러고 그런 애들까지 먹을 수 있다 라고 알려드립니다. 그럼 여기까지 코바.